안녕하세요. 부산아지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우 소고기 불고기 양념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초간단입니다. 한우 불고기 거리 500g입니다. 양념하고 부재료 소개할게요. 대파하고 양파하고 당근 있으면 되고요. 양념으로는 마늘하고 생강청하고 맛술하고 올리고당, 후추, 참기름, 통깨, 진간장 있으면 됩니다. 고기 가지고 오실 때 요거 생활의 지혜거든요. 한꺼번에 막 붙여가지고 가지고 오면 막 떡져가지고 그러니까 이 밑에 하나하나 이렇게 한 겹 한 겹 비닐을 깔아달라고 하시면 다 해주거든요. 이렇게 한 겹 한 겹 비닐을 깔아가지고 오면은 고기가 안 들러붙고 떼기가 쉬우니까 이렇게 한 겹 한 겹 해달라고 해주세요. 하나하나 떼가지고 오면 이렇게 쉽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떼서 양념을 하도록 할게요. 고기 500g을 다 이렇게 손질해 주세요. 양파 중간 크기 한 개 썰어줄게요. 햇양파가 돼가지고 굉장히 아삭아삭하거든요. 당근도 반달썰기 해서 좀 넣어줄게요. 대파 어서썰기 해줍니다. 썰은 야채에 다 넣어줍니다. 양념을 바로 해줍니다. 진간장 3스푼만 넣어주세요. 마늘 2스푼 넣어줍니다. 생강청 1스푼입니다. 맛술 3스푼입니다. 올리고당 3스푼입니다. 후추 좀 넣어주세요. 참기름 좀 듬뿍 넣어주세요. 통깨 넣어줍니다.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주면 됩니다. 쉽죠? 야채하고 섞어가면서 조물조물 양념해주세요. 양념해서 볶으실 때 간을 보시고 볶아가지고 잘 먹어보시고 조금 싱겁다면 그때 간장 조금 더 넣고 단맛을 원하신다면 올리고당 조금 더 넣으시면 되거든요. 세상 쉬운 게 불고기 양념입니다. 자, 부산아지매표 야채 듬뿍 소불고기 양념이었습니다. 드실 만큼 볶아 드시고 소분해서 냉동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